안녕하세요. 수학의 즐거움 최노식입니다. 이번 영상은 기하해석 네 번째 영상으로 2025년에 수술 채널에서 확률론과 미분기하는 미적분학이다 시간에서 현재 이제 참석자분들이 여러 가지 구조적인 계산들을 진행하는 가운데 그 중에서 어떤 뭐 미분기하나 확률론과 최적분석이론 기타 등등을 연결하는 가장 이제 중요한 그 이제 formula 중에 Bochner formula라는 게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 근데 이제 참석자들이 유도한 방식은 이제 local coordinate를 가지고 유도하는 방식이 아니라 orthonormal frame을 가지고 유도하는 방식을 일부러 영상으로 남겨놓으려고 합니다. 그럼으로써 이제 해당 이제 스터디에서 이제 보충 성격 내지 이제 비교 성격이 될 수 있도록 얘기를 좀 하고자 하는 것이지요. 기본적으로 만약에 local coordinate 쓴다고 한다면, in a local coordinate, 오늘 이렇게 안 할 겁니다. Local coordinate 쓰고자 한다면 예를 들어서 뭐 Laplacian을 기술한다. Laplacian 앞으로 local coordinate 기술한다고 하면 Hessian을 취해서 Hessian에다가 contraction을 취함으로써 Hessian을 contraction 취함으로써 이제 되어지는 것이고, 여기서 fij라는 말은 어떤 의미냐면 covariant derivative로 취해야 되는 의미이기 때문에 얘를 이제 두 번 단순히 미분을 그냥 local coordinate 기준으로 하는 게 아니라 이제 tensorial하게 미분하면서 effect로 ijk에 대한 Christoffel symbol term이 붙어줘야 됩니다. 그래서 요렇게 붙는 거가 의미하는 것은 먼저 뭐 J를 기준으로 한다고 했습니다. J를 기준으로 먼저 미분을 하고 covariant derivative를 취해주고 그 다음에 I를 기준으로 미분을 취해서 이렇게 나온 fij라는 Hessian term에 대한 contraction을 취함으로써 되어지는 녀석이고요. 물론 여기서 그럼에도 fi라고 하는 거는 이제 정말로 이렇게 지금 취해주는 녀석이겠고요. 일부러 위치를 다 맞춰 놓고 가겠습니다. 예, 텐서 타입들의 슬롯의 위치를 이렇게 다 맞추겠고요. 그리고 만약에 nabla F square를 취해준다 라고 하면 FI가 있고 FJ가 있 다음에 지금 이거 두 개를 하나를 이제 contraction 이제 타입을 바꿔가지고 텐서 타입을 바꿔가지고 이제 붙여주면 이제 Riesz representation에서 기본적으로 norm square의 의미를 정확하게 갖게 됩니다. 이 표현들 각자를 이해하는 것들은 이제 리만기하를 처음 배우는 입장에서는 너무나 이제 중요한 훈련들에 해당합니다. 그런데 여기서 이제 중요한 이제 노트가, 중요한 어떤 포인트 중에 하나가 기본적으로 저희가 local coordinate 기준으로 지금 Riemannian manifold가 주어졌을 때 얘 local vector field들을 기술하면 그러면 이제 i는 예를 들어 1부터 n까지 이렇게 기술되는 거죠. 얘네들은 기본적으로 orthonormal이 될 수가 없습니다. 일반적으로 유클리드 공간이 아니니까요. Orthonormal이 아닙니다. 그 말인즉슨 어떤 얘기냐면 Riemannian metric이 주어졌을 때 여기서 ddxi랑 ddxj를 집어 넣었을 때 이때 이것들을 넣은 거는 저희가 함수로서 local smooth function으로 gij라고 쓰는 것 자체가 델타 ij인 걸 일반적으로 기대할 수 없다는 뜻입니다.
유클리드 공간의 이제 특권이죠. 그래서 그 한 가지 방법은 local coordinate를 이제 써서 거기서부터 이제 추가 term들을 Christoffel symbol form에서 달고 다니는 방법이 있지만 한 가지 쓸 수 있는 방법 중에 하나는, 다른 방법 중에 하나는 그 orthonormal frame을 쓰는 겁니다. Orthonormal frame을 쓰는 겁니다. 그러면 이거는 그 말 그대로 그냥 그 local coordinate 지금과 무관하게 생각을 하는 겁니다. 그럼 어떤 식으로 생각하는 거냐면 만약에 우리가 어떤 그 tangent space 하나를 이제 fix를 하면 그러면 어떤 이 i들을 이제 모아주고요. i는 뭐 1부터 뭐 n까지 해가지고 얘네들은 orthonormal frame이라고 가정을 합시다. 뭐 그냥 그대로 쓰겠습니다. Orthonormal frame. 그런데 여기서 포인트를 Riemannian manifold로부터 fix를 하면 그러면 그 tangent space에 대해서는 Gram-Schmidt를 하면 되니까 orthonormal frame 잡을 수 있는 거는 이 tangent space 하나를 fix해놓고 보면 자명합니다. 그럼 우리가 그 이전 영상까지 해서 geodesic까지 define 했기 때문에 임의의 geodesic에 대해서, 임의입니다. 임의의 geodesic에 대해서 그 gamma라는 이제 커브가 있어서 그래서 이게 P로부터 출발하는 녀석이라고 가정합시다. Starting이라고 써야겠죠? P에서 출발한 그런 놈이 있으면 우리가 적어도 뭐를 이제 할 수 있냐면 그 parallel transport equation 풀어주면 될 거예요. 그러면 이 EI들을 어떻게 하면 되는 거냐면 이 감마를 가지고 이 unit length parameterization 있는 이 geodesic들을 가지고 얘를 그냥 풀어주면 돼요. 이거 equal to 0 along gamma 얘를 이제 풀어주게 되면 이게 그 ODE이기 때문에 얘를 이제 언제나 저희가 그 이제 그 정확하게 linear ODE입니다. 그 first order linear ODE이기 때문에 이거 언제나 풀 수 있어요. 그러면 그러니까 이제 좀 멋진 말로 parallel transport 취한다라고 말하면 되죠. Parallel transport를 취하고 그러면 얘는 언제나 지금 감마가 주어진 시점에서 확장이 가능하다는 말입니다. 그러면 지금 얘를 이제 풀어준다는 거는 그러면 이제 이거가 뭐를 개런티를 할 거냐면 저희가 그 Levi-Civita connection을 들고 있기 때문에 뭐를 개런티 할 거냐면 만약에 저희가 이렇게 그 원래는 이게 이 i들이 P에서만 정의되어 있는 건데 지금 이제 그 P 주변의 neighborhood로 각 감마들을 가지고 다 확장을 해놓은 상태죠. 그러면 얘네들이 그 neighborhood에 정의가 되어 있는 그것들을 이제 그 parameterize 하는 파라미터 t로 미분을 한다라고 하면 그러면 얘는 그 Levi-Civita connection의 성질로부터 metric connection이 되기 때문에 그 이렇게 들어가 줘야 돼요. 하나가 이렇게 들어가고 다른 하나가 그 EI 이렇게 들어가잖아요. 근데 이렇게 들어가는 순간 저희가 parallel transport equation을 풀어서 얘가 제로라는 걸 알고 있기 때문에 이게 지금 0이어야 돼요. 그러면 포인트 P에서 orthonormal이었던 관계가 이게 DT에 대해서 바뀌지 않으니까 이게 뭐를 개런티라는 거냐면 이 i가 지금 이제 포인트 P가 아니라 얘가 뭐가 되는 거냐면 여전히 orthonormal이 되는 관계가 그 at a neighborhood로 확장이 된다는 뜻이죠. of P. neighborhood에서 orthonormal이 되는 관계가 그대로 유지가 되겠고, 그리고 이제 더 나아가서 지금 이 관계가 된다는 거가 어떤 거를 imply를 하는 거냐면 지금 이미 어떤 geodesic 그 감마로부터 지금 포인트 P에서 예를 들어서 뭐 EI랑 E1과 E2가 요 관계에 있었으면 적어도 우리가 이 geodesic을 따라서 parallel transfer 취해준 관계에서는 요 관계는 적어도 그대로 간다는 얘기예요. 이게 이제 직각인 관계가 그대로 가는 것뿐만 아니라 또한 더 나아가서 모두 개런티를 한다는 걸 볼 수가 있냐면, 저희가 geodesic normal coordinate 쓰고 있는 것이 비록 아니지만 EI를 EJ로 미분한 것 역시 0이라는 걸 개런티해요. 어디서는 적어도 보장이 되냐면 포인트 P에서는 적어도 보장이 됩니다. 얘를 이제 풀어가지고 나왔고 지금 얘네들 자체가 다시 EI, EJ들로 표현이 되는 건 이게 임의의 geodesic이기 때문에 적어도 EJ들로 얘네들을 선택한 것들에 대해서 포인트 P에서는 이 조건이 개런티가 되지만 그 만약에 포인트 P를 벗어난 데서는 이게 일반적으로 개런티가 되진 않습니다. 이 감마는 전부 다 P에서 출발하는 geodesic에 대해서만 개런티가 되기 때문이죠. 그래서 이게 통상적으로는 이 성질이 그 geodesic normal coordinate를 가지고 coordinate로는 그걸로도 개런티가 되지만 coordinate 요구하지 않고도 여전히 우리는 포인트 P에서 소위 말해서 Christoffel symbol을 죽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저희가 기호, 보통 Christoffel symbol이라는 것들은 local coordinate 기준으로 기호를 쓰는 게 맞습니다. 그래서 EI, EJ로 이렇게 취해주게 되면 그러면 얘네들이 EK들의 summation으로 적히는 것들이 IJK 이런 기호로 적어줄 수가 있겠지만 얘네들은 user 그 이제 Christoffel symbol이 아닙니다. 왜냐하면 Christoffel symbol이라는 걸 저희가 얘기할 때는 local coordinate를 잡고 해야 되는데 저는 지금 coordinate 잡고 하고 있는 작업이 아니에요. 하지만 이렇게 잡아놓은 것들에 대해서 감마 IJK라는 이 smooth function들은 포인트 P에 대해서 0인 것들은 모든 IJK에 대해서 보장이 됩니다. 그래서 여전히 normal coordinate를 쓰는 것처럼 저희가 작업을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지금 요 orthogonal frame을 기준으로 다시 한번 얘기를 작업을 하면 orthogonal frame을 기준으로 해서 local coordinate, 계속 얘기하자면 local coordinate 얘기하는 게 아닙니다. 그러면 FI라고 하는 F라는 smooth function을 데리고 오면 얘네들은 orthogonal frame을 F에다가 매겨준 녀석이 되어 있고요. 하지만 여전히 covariant derivative라는 의미 자체는 똑같아야 돼요. 그러므로 FIJ를 매겨주게 되면 예를 들어서 이 I 번째를 먼저 해주고 그거를 covariant derivative, 그러니까 그 user derivative로서 얘를 해준 거에다가 J, I를 J로 대해서 도로 미분한 녀석이 있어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뭐가 붙어야 되냐면 J, I, K, F, K term이 붙어줘야 돼요. 요렇게 지금 주어져야 되고 그러면 지금 저희가 뭐가 보장이 되냐면 그 Hessian은 symmetric이 보장이 됩니다. 이렇게 정의된 거에 대해서 Hessian of F is symmetric 이거는 보장이 되고요. 이거는 성질입니다.
이 말이 그냥 무슨 얘기냐면 IE 해서 FIJ랑 FJI가 같다는 뜻입니다. 요거는 보장이 됩니다. 그러면 이렇게 지금 orthogonal frame 기준으로 하더라도 gradient F의 norm square는 그냥 단순히 뭐가 되냐면 FI, FI로 표현이 되어지고요. 아까의 경우는 local coordinate 기준으로 표현하면 FI, FJ들을 local coordinate 기준 적은 다음에 그 GIJ를 이제 그 inverse로 곱해가지고 타입을 바꿔주는 작업을 해야지 Ricci representation 보장이 됐던 것과 달리 이번에는 이미 orthogonal frame 가지고 할 때는 그냥 얘에 불과하게 되고요. 그리고 Laplacian을 여기서 매긴다는 건 단순히 FII의 의미를 단순히 갖게 됩니다. 자, 그리고 참고로 이게 지금 symmetric인 거를 지금 보이는 그 중간 과정에서는 zero torsion을 갖는다는 게 반드시 쓰여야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 nabla xy 빼기 nabla yx가 그 Lie bracket xy가 되는 이 관계가 쓰여야지만 이게 symmetric이라는 게 일반적으로 성립이 되고, 그렇지 않은 경우에는 torsion free가 아닌 경우에는 일반적으로 Hessian이 symmetric이 아니게 되어서 소위 말해서 이제 그 웹스터 타나카 connection, 뭐 천 connection, 켈러가 아닌 경우, 뭐 그 여러 가지 다른 이제 레비시비타가 아닌 경우에 대해서는 이 조건은 굉장히 조심해야 됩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까지 해놓고 지금 여기서 얘기하고자 하는 Bochner이기 때문에 Bochner를 얘기하는데 필요한 첫 번째 경우가 Ricci identity가 필요합니다. 이거를 제가 뭐 Ricci identity 정도로 적어놓고 얘기를 시작하겠습니다. Ricci identity. 자, 그래서 지금 이제 이거에 대한 얘기는 세 번 미분을 취하는 과정에서부터 시작이 됩니다. 그래서 기본적인 문제의식은 뭐냐면, 만약에 그러면 FIJK, orthogonal frame 기준으로 얘기하는 겁니다. 얘는 그러면 무엇이고, 그러면 예를 들어서 FIJK를 취하는 것과 FIKJ 이런 것들 얘기할 수 있느냐, 이런 질문들을 기본적으로 던져볼 수가 있을 거예요. 그래서 이런 문제의식들을 지금 해결하기 위해서, 이런 문제의식들을 지금 해결해 나가기 위해서 먼저 그 정의부터 명확하게 해야겠죠. 일단 covariant derivative를 취한다는 의미는, FIJK를 취했다는 의미는 먼저 I랑 J를 가지고 Hessian의 IJ term을 본 다음에 이거를 K에 대해서 covariant derivative를 취한다는 의미로 생각을 해줘야 돼요. 이게 전부 다 텐서로서 미분하고 있는 겁니다. 그럼 텐서로서 미분하고 있는 거니까 먼저 FIJ를 함수로 바라보고 그거 자체를 미분하는 놈이 있어야 됩니다. 걔 있어야 되고, 그리고 그 텐서에 대한 covariant derivative로서 I에 대해서 미분이 도는 녀석으로 KI, 예를 들어 Q, F, 뭐 JQ 이렇게 붙는 놈이 있겠고요. 그리고 역시 J에 대해서 미분이 도는 놈이 있으면서 J 또 이제 Q 지금 그리고 F, I, Q. 그래서 지금 여기서 Q들은 두 개니까 이제 sum이 도는 걸로 이해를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지금 적어 놓고서 어떤 일이 생기는지를 보기 위해서는 이게 텐서기 때문에 저희가 계산을 어떻게 해도 되냐면, 보통 이제 텐서니까 임의의 coordinate 잡고서도 성립해야 되지만 역시나 그 똑같은 의미에서 orthogonal frame을 잡고 작업해야 됩니다. 그러면 포인트 P에서 계산을 하되 저희가 잡아놓은 트릭을 쓰면 되죠. 그러면 이미 잡아놓은 방식에서 EI, EJ로 미분한 게 0인 거가 보장이 됩니다. 물론 여기서 at P에서만 얘기하는 겁니다. Only at P. 근데 P에서 계산할 거니까. 그러면 P에서 계산한다는 의미에 생각해주면 Christoffel symbol을 다 죽이고 시작할 수가 있잖아요. 그러면 Christoffel symbol을 죽여주면 FIJK를 취해주게 되면 그러면 얘는 그냥 저기서 Christoffel symbol term들을 그냥 다 무시하면 돼요. 그냥 진짜 그냥 이렇게 유클리드 공간의 orthogonal frame처럼 자꾸 생각을 해주면 되는 거죠. 하지만 여전히 그럼에도 불구하고 FIJ는 텐서로서 Hessian으로 모아야 되는 개념입니다. 그러므로 EK로 미분은 뭐에 대해서 해주는 녀석이냐면 단순히 EJ, EIF, I로 미분하고 J로 미분하는 걸 순서를 지금 이렇게 보고 있는 겁니다. 그렇게 미분되는 놈만 있는 것이 아니라 그 놈에다가 다시 안으로 미분이 되어 있는 F, 감마 IJ, 예를 들어서 뭐 Q, FQ 요렇게 미분이 되는 의미가 됩니다. 물론 지금 이런 orthogonal frame에서만 지금 성립하는 얘기입니다. 그럼 예를 들어서 이번에는 IKJ로 잡았다. 그래서 먼저 I랑 K번째에 대해서 미분하고 그 다음에 J로 미분한다는 의미로 보는 거죠. 그러면 J로 미분하는 거를 뭘로 미분하는 거냐면 이 지금 텐서로 미분한다는 의미로 받아들여야 됩니다. 그러면 여기서 얘는 어떻게 적혀야 되냐면 이 J로 미분하는 녀석들이 똑같은 룰에 의해서 EK, EIF가 있고 빼기 감마 KIQ, FQ의 형식을 갖게 됩니다. 그러면 지금 원래는 저희가 유클리드 공간에서 이런 index switching을 serious하게 생각할 필요가 없었지만 여기서는 저희가 생각을 해줘야 돼요. 그러면 어떻게 되냐면 이제 말 그대로 이 EI가 안으로 들어가줘야 되겠죠. 이렇게 안으로 들어가는 걸 다시 한번 적어보면 그러면 FIJK를 기술해주게 되면 어떻게 될 거냐면 먼저 EK가 여기 자체를 function으로 그러니까 그대로 들어가서 EK, EJ, EI, F가 들어가야 되고 그리고 Christoffel symbol을 function으로 보고, 물론 유저 Christoffel symbol은 아닙니다. 지금 이 orthogonal frame에 기준으로 한 그 이제 function이라는 의미에서 Christoffel symbol이라고 단지 notation과 그렇게 부르고 있을 뿐입니다. 이 K를 지금 이 함수에 대해서 I, J, I, J, I, Q에 대해서 한 거를 FQ를 곱한 요렇게 나오게 됩니다. 그리고 이렇게 지금 미분되는 이 과정에서도 다시 말씀드리지만 지금 이게 이렇게 지금 들어가는 요런 이 지금 들어가는 이 과정에 대한 요것들은 Christoffel symbol이 지금 0이라는 사실을 계속 쓰고 있는 겁니다. 여기서 지금 어떤 거를 계속 팩트로 쓰고 있는 거냐면 확인해야 되는 게 그래서 감마 JIQ는 제로라는 거를 계속 써야지만 이렇게 지금 나타낼 수가 있고 그렇지 않을 때는 전부 다 Christoffel symbol들을 달고 나와야 됩니다. 그것들을 지금 다 무시하고 있는 거지만 그럼에도 Christoffel symbol의 미분은 저희가 죽일 수 없습니다. Christoffel symbol의 value만 죽일 수가 있습니다. 포인트 P에서요. 마찬가지로 FIKJ를 고려하면 그러면 얘는 J번째에 대해서 어떻게 하는 거냐면 아까 이제 얘에 대해서 똑같이 적용하는 겁니다. 그러면 똑같이 FJ, FK, F, 야, E, J, E, K, E, I, F 얘 있고 그리고 EJ를 감마 K, I, Q에 대해서 미분을 해준 거 곱하기 FQ가 되는 요 형식이 되게 됩니다. 자, 그래서 지금 여기서 그 한 가지 이제 주의할 점으로 실제로 저희가 예를 들어서 EIF라는 녀석이 있어요. FI 번째가 있고 그거를 EJ로 미분하고 그리고 자, 기호를 읽겠습니다. EJ로 미분하고 그리고 EK로 이렇게 놓는다. 요거를 저희가 EJ, EK, EIF로 이렇게 저희가 사실 바꿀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바꿔도 되는 이유가 뭐냐면 EKEJ에서 EJ, EK를 빼준 요 녀석은 torsion free인 사실에 의해서 얘가 EK, EJ의 Lie bracket으로 떠줘야 돼요. 그런데 이거는 그냥 Lie bracket 정의를 그냥 여기까지 그대로 씁니다. Lie bracket 정의를 그대로 써서 이렇게가 나와야 되는데 Lie bracket 정의에서 여기서 torsion free를 씁니다. Torsion free를 써주게 되면 J번째를 K번째에서 미분한 거에서 K번째를 J번째로 미분한 녀석이 돼야 되는데 지금 저희가 포인트 P에서 제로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얘가 성립하게 돼요. 그러면 이거를 가지고 지금 이 위에서 적어놓은 이 두 가지 형태에서 저희가 뭐를 취할 수가 있냐면 이 두 가지를 뺄 수가 있을 겁니다. 이렇게 빼요. 빼면 그러면 어떻게 돼야 되냐면 FIJK에서 FIKJ를 뺀 녀석으로 나와줘야 돼요. 그럼 이렇게 지금 나와주게 되면 그러면 첫 번째 term이 여기가 방금 한 설명에 의해서 죽는다는 걸 볼 수 있죠. 하지만 그럼에도 Christoffel symbol의 그 미분 term은 저희가 죽일 수가 없다는 걸 볼 수 있어요. 그러면 인덱스가 J로 시작하면 되겠죠. 빼기 빼기니까. 그래서 요거 감마 KIQ가 있고 그리고 FQ는 밖에다가 한 번에 쓰겠습니다. FQ는 여기 밖에 그대로 붙어 있고 빼기 그다음 뭐가 있었냐면 EK 감마 JIQ 요 놈이 붙어 있는 형식이 되게 됩니다. 그러면 이제 여기서 이 놈은 한마디로 그래서 지금 저희가 그래서 요 지금 미분하는 순서 I에 대해서 미분하고 J에 대해서 미분하는 K에 대해서 미분하는 거랑 covariant derivative에서 미분하는 거를 I 대해서 미분하고 그 다음에 순서를 JK 순서를 바꿔서 미분하는 거는 원래 Christoffel symbol이 0이면 이거 미분 순서를 고려하지 않아도 됐었던 거지만 여기서는 이제 순서를 고려해야 되는 이유를 볼 수가 있어요. 그러면 여기서 이게 뭐냐? 즉 Christoffel symbol에 이렇게 어떤 미분해가지고 difference를 보는 거가 이게 정확하게 사실은 curvature tensor effect입니다. 그래서 이게 RKJIP가 되는 거고 그리고 여기서 제가 그냥 notation Q는 어차피 sum이 도는 거니까 이거를 FP 이렇게 적겠습니다. P도 역시 sum이 돌고 있는 겁니다. 왜 이게 되냐면 이게 되는 이유는 그걸 볼 수가 있는데요. RKJIP를 써보면 그럼 이거는 four tensor로서 어떻게 보고 있는 거냐면 G 안에다가 집어넣는 게 맨 마지막에는 P번째 인덱스를 집어넣고 있고요. 그리고 그 curvature 3, 1 tensor에다가 넣는 순서로 지금 여기서 그 가령 뭐 J번째, K번째, E번째, I번째 이렇게 그 indexing을 해가지고 집어넣는 걸로 생각을 하면 그러면 Christoffel symbol 그 curvature tensor의 definition에 의해서 이게 어떻게 돼야 되냐면 G에다가 뭘 넣는 거냐면 그 EI를 그 EK로 미분한 다음에 그거를 EJ로 미분을 해야 됩니다. 그거에서 미분하는 순서를 수치합니다. 그러면 EJ를 EJ로 미분한 다음에 그 다음에 EK로 미분하는 요 놈에다가 그 놈에다가 EP랑 G를 기준으로 evaluation 하는 의미가 되어지고 그리고 여기를 이제 보시면 이게 정확하게 감마 KI Q, E, Q가 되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여기서 이렇게 미분이 돌고 그래서 여기가 미분 term인 살아야 되고 이렇게 나오는 Christoffel symbol은 어차피 P에서 죽는다는 걸 알고 있잖아요. 그래서 이게 정확하게 RKJIP effect가 얘라는 거를 Christoffel symbol이 포인트 P에서 0이라는 사실을 쓰면 그렇게 해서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나오게 되는 중요한 conclusion이 사실은 두 가지가 있습니다. 여기서 결론을 낼 수 있는 첫 번째, 일단 저희가 보았던 FIJ가 FJI가 된다. 즉 Hessian이 symmetric이다. 이것도 중요한 팩트지만 한 번 더 미분해주게 되면 Christoffel symbol에 미분이 붙어주는 이유로 인해서 그게 어떻게 동작하게 되냐면 FI, FIJK를 FIKJ로 빼주게 되면 이게 정확하게 어떤 effect로 나오게 되냐면 curvature의 차이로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이게 RKJIP FP 형식으로서 나와주게 됩니다. 자, 그래서 이제 요 이유 때문에 저희가 여기서부터 어떤 재밌는 결론을 한 가지 더 내릴 수가 있게 되냐면 여기서부터 내릴 수 있는 결론으로 여기서 만약에 이제 그 K랑 I를 일치를 시켜요. K랑 I를 일치를 시키고 그리고 이제 sum을 취해주면 그럼 어떻게 생겨야 되냐면 그 생김새가 FIJI가 되고요. 여기서 이 IJK는 임의의 인덱스였는데 I랑 K를 일치시켰다는 뜻입니다. 그리고 빼기 FIIJ가 돼요. IIJ가 나옵니다. Oops. 다시 쓰겠습니다. IIJ가 나옵니다. 이렇게 나오면 그러면 이제 여기서 이 형식이 뭐가 되는 걸 볼 수 있냐? 여기서 I랑 K를 맞췄으니까 R, I, J, I, P, F, P가 됩니다. P는 두 개의 인덱스 있으니까 sum이 돌고 I도 sum이 돌죠. 그러면 curvature 지금 potence에 대해서 I 두 개를 sum으로 돌리고 있으니까 지금 여기서 free slot으로 남는 게 물론 P는 FP랑은 sum이 돌고 있지만 J랑 P를 기준으로 curvature tensor를 보게 되면 J랑 P마다 그 contraction을 하고 있는 게 되죠. 이게 정확하게 뭐냐면 Ricci tensor입니다. 그래서 Ricci tensor로서 이게 Ricci JP FP가 된다는 사실을 볼 수가 있게 됩니다. 즉 다시 말해서 여기서 지금 뭐를 보실 수가 있게 되냐면 여기서 지금 본 형식이 얘가 지금 뭐냐면 이게 Laplacian이에요. Laplacian이 거기다가 J를 한 번 더 미분한 거예요. 즉 지금 뭐를 볼 수가 있냐면 FIJI에다가 빼기 Laplacian of F에다가 J로 미분해주게 되면 이렇게 순서 switching 해주게 되면 뭐가 나오게 됩니까? Ricci JP FP가 나오게 됩니다. I는 여기서 sum이 돌고 있죠. 그래서 지금 요 형식은 지금 뭐를 지칭하는 거냐면 이거는 Hessian의 divergence예요.
그리고 이제 후자는 그 gradient, 그 Laplacian에다 gradient를 취해주는 거죠. 그러면 이게 정확하게 그 차이로 뜨게 되는 effect가 정확하게 Ricci curvature로서 뜬다라는 굉장히 좀 재밌는 사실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지금 이제 그 Riemann curvature potential을 contraction을 취해가지고 그 이제 Ricci curvature term이 되는 걸 이거를 Ricci identity라고 부릅니다. 이건 한 가지 타입입니다. Ricci identity 이것만 있는 건 아니고 여러 가지 이제 그 타입들이 그 안에서 존재하게 됩니다. 이걸로부터 얻을 수 있는 재밌는 애플리케이션이 Bochner formula입니다. 유도하는 방법은 실로 여러 가지가 있고 너무나 이제 사실 하나하나가 중요한 디테일들에 해당하게 되는데요. 이 Bochner formula의 기본적인 결은 목적이 뭐냐면 goal은 그 gradient F norm square의 Laplacian을 계산하는 게 기본적으로 목적이고, 다만 이제 여기서 여러 가지 층위가 있는데 그 2분의 1을 일반적으로 붙입니다. 이것도 사실 의미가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이제 diffusion을 생각하면 사실 이제 2분의 1 Laplacian 생각하는 게 여러 개에서 자연스러운 면은 있어요. 자, 이거 이제 지금 여기까지 setup해 놓고 나서 보기로 하겠습니다. 그러면 nabla F의 norm square를 매긴다는 것은 FI, FI를 보는 거예요. 얘를 보는 거예요. 그러면 지금 다 orthogonal frame 우리가 잡아놓은 framework를 가지고 얘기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면 이거는 이제 function이 이미 됐습니다. Norm 그 gradient norm에다가 그 norm square를 gradient 벡터에다가 norm square를 매겼으니까요. 그 function을 Laplacian을 취해줍니다. 그러면 이거는 어떤 의미가 되냐면 nabla F norm square에다가 JJ를 취했다는 뜻입니다. 이 뜻입니다. JJ를 취했다는 의미는 그럼 이건 어떤 의미냐면 FI, FI에다가 JJ를 취했다는 뜻입니다. 이렇게 계산이 됩니다. 그러면 여기서 이제 계산들을 하나씩 그냥 해주면 되겠죠. 그러면 FI, FI에다가 J를 취해주게 되면 이게 어떻게 계산이 되냐면 라이프니츠는 그대로 돌아야 되니까 FIJ 그리고 Crispin 어차피 다 죽으니까 그냥 정말 단순 라이프니츠를 적용해주면 됩니다. 그러면 FIJ FI 더하기 FI FIJ가 나와야 되고요. 근데 어차피 요거는 그냥 한 단수 곱이니까 그냥 합치면 되잖아요. 그래서 2 곱하기 FIJ FI가 나오는 거는 아무 문제가 없겠고요. 이렇게 나오게 되고요. 끝에 쓴 거 FI입니다. 이렇게 나오게 되고 그 다음에 지금 여기서 이제 계산을 계속 해주면 되는 거죠. 그러면 여기서 저희가 nabla F norm square Laplacian 2분의 1을 매긴다라는 것은 그러면 어떤 거냐면 하나씩 계산하는 거니까 그럼 여기서 2랑 2분의 1이랑 어차피 그냥 상쇄하면 되고 그럼 남은 게 FIJ FI에다가 여기다가 J를 매긴다는 의미가 됩니다. 그러면 이것도 역시 똑같은 로직에서 FIJJ FI가 있어야 되고 FIJ FIJ가 되는 거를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서 그래서 다뤄줘야 되는 게 그 FIJJ를 다뤄줘야 된다고 볼 수가 있죠. 근데 저희가 뭐를 이미 봤냐면 FIJI를 알고 있죠. 그래서 FIJJ는 그러면 여기서 뭐는 저희가 factor로 쓸 수가 있냐면 요렇게는 바꿔도 돼요. 요렇게는 바꿔도 돼요. FJIJ는 바꿔도 돼요. 왜요? Hessian은 symmetry, 아, FJIJ가 나와야 되죠. 왜냐하면 Hessian은 symmetric이니까 이렇게 순서 스위치하는 거에서는 아무 문제가 없어요. JIJ로 바꾸는 건 문제가 없습니다. 그러면 여기서 다시 그 Ricci identity 씁니다. Ricci identity를 써주면 그러면 이걸 다시 뭘로 바꿀 수가 있냐면 Laplacian F를 기준으로 해서 지금 이게 나온 게 JIJ로 나왔으니까 지금 인덱스를 아까 이제 요 위에서 이제 IJ로 쓴 걸 IJ를 스위치해 가지고 있습니다. 그럼 Laplacian F에 I가 있고 그리고 더하기 그 Ricci IP FP가 되는 형식인 걸 볼 수가 있게 되죠. 그러면 여기서 이걸로부터 저희가 사실 필요한 것들을 다 유도했다는 사실을 볼 수가 있어요. 즉 그럼 지금 여기서 그리고 참고로 얘는 뭐냐면 FIJ, FIJ라는 이제 요 term은 그 말 그대로 얘가 지금 지시하는 I도 지금 두 인덱스가 두 개고 J도 인덱스 두 개니까 실제로는 sum이 돌고 있는 겁니다. 실제로는 IJ 다 sum이 돌고 있고 FIJ의 norm square로 돌고 있어서 이거는 사실은 소위 말해서 사실 이제 그 Hessian norm의 의미를 사실은 갖고 있는 녀석입니다. 그래서 그냥 이거를 FIJ norm square 이렇게 그냥 쓰겠습니다. 그래서 여기서부터 뭐를 볼 수가 있게 되냐면 지금 요 형식이 지금 가르쳐 주는 바가 이 형식이 지금 가르쳐 주는 바가 지금 저희가 이놈이랑 이놈을 곱해야 되는데 지금 요 놈이 이거잖아요. 그래서 지금 저희가 뭐랑 뭘 곱해야 되냐면 요 놈이랑 요 놈을 곱해줘야 돼요. 제가 다시 이것들 다 지우고 다시 보겠습니다. 그래서 뭐를 보실 수가 있냐면 Laplacian F I F I를 곱한 요 term이 나와야 되는데 이게 무슨 의미냐면 이게 지금 sum이 돌고 있는 거니까 Laplacian F라는 function을 gradient를 취하는 이놈과 nabla F랑 이 지금 dot product는 기호를 이렇게 쓴 거지 이건 with respect G입니다. G를 기준으로 이렇게 취했다는 의미가 되어지는 거죠. 그런데 지금 이 표현 자체는 그 혹시나 이제 헷갈리실까 그냥 일부러 그냥 다시 이렇게 쓰겠습니다. 그 요거니까요. 이거는 이미 tensorial한 양이에요. 그래서 저희가 뭐를 유도한 거냐면 Bochner formula를 유도한 거예요. 뭐를 유도한 거냐면 2분의 1의 Laplacian의 nabla norm square는 뭘로 나오냐면 저희 equality로 지금 끌어낸 거죠. 뭐가 첫 번째 있냐면 Hessian norm square 파트가 있습니다. Hessian norm square. 이게 FIJ norm square로 뜬 Hessian norm square 파트가 있어야 되고요. 그리고 두 번째로 어떤 파트가 있냐면 G of nabla Laplacian F nabla F term이 있어야 되고요. 마지막 어떤 term이 있냐면 Ricci of 뭐가 나와야 되냐면 그 nabla F nabla F 요거를 저희가 Bochner formula라고 부릅니다.
그래서 여기서 명확하게 하고 싶은 게 Ricci of nabla F, nabla F는 뭐랑 똑같냐면 Ricci of IP, FI, FP인 것까지 해가지고 여기까지 해서 Bochner formula가 나오게 됩니다. 사실 여기서부터 해야 되는 온갖 얘기들이 있는데 이번 영상에서는 orthonormal frame을 토대로 해가지고 Bochner formula를 유도하는 선까지만 이야기를 정리를 해 두겠습니다. 이 계산 디테일들은 여러 개에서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리만 기하를 배우시는 분들은 하나하나 좀 섬세하게 따져보시면서 익히시기를 추천드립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봐주신 분들께 감사드립니다.